예.
보청기 몇 년 됐어요?
보청기 이제 몇 년 된, 한 4, 4년.
자, 보청기가 이게 하나요? 하나 끼셨어요? 보청기? 하나?
안 들, 예.
안 들려.
여기는 귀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, 양인 거예요. 여기 조금 있어가지고,
아, 제가 먼저 끼워보세요. 끼워보세요. 대화를 하게. 끼라고 이거. 껴보시오.
다시 껴봐.
다시 껴봐.
다시 넣어라. 다시, 예, 같은 게.
아시는 분이에요?
이거 다시 껴버려, 소리. 목사님 말씀을 들어야지. 뭘 하는지 알지. 이게 아예 안 들리니까.
자, 이쪽은 어때요?
아예 안 들리.
이쪽은 아예 잘 안 들리고요.
몇 년 됐어요?
한 당뇨 합병증으로 하면, 한 10년, 10년. 당뇨 온 지는 20년 넘었고.
10년. 이게 아예 안 들리고, 안 들린 지 10년 됐어요?
예, 예. 예.
이거는 몇 년 됐어요?
보청기 끼지 한 4, 5년.
3년. 그럼 이제 오늘 살고 창조를 주 믿어요?
예.
아멘. 돌아봅시다, 그러면.